여기서 보시게 되면 우리가 아까 방금 했던 암모니아를 살짝 다시 한번 쓸게요. 그러면 이렇게 모습을 그려놓고는 여기에 질소가, 질소가 붙고 이쪽에 수소가 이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삼, 어떻게 삼각뿔 구조를 가지면서 백칠 도이고, 근데 아까 메테인은 백구 점 오 도인데 왜 얘는 백칠 도일까요? 라고 한다면 여기 누가 붙어 있었느냐? 비공유 전자쌍이 여기에 붙어 있어요. 근데 비공유 전자쌍하고 여기 사이에 있는 공유 전자쌍을 봤을 때 이 비공유 전자쌍이 중심 원자 쪽으로 조금 더 치우쳐져 있어. 중심 원자 쪽으로 가까이 가다 보니까 가까이 갔어. 그런데 여기는 공유 선으로 그렸지만 공유 전자쌍이 여기에도 공유 전자쌍이 여기에도 공유 전자쌍이 있어요. 그런데 이 비공유 전자쌍이 좀 더 가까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과의 반발력이 조금 더 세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 벗어나면서 멀리 벗어나지 못해서 안으로 좀 좁아집니다. 이 비공유 전자쌍이 다른 공유 전자쌍을 밀어요. 그러면서 여기 있던 공유 전자쌍이 쪼그라드는 거네. 그래서 공유 전자쌍으로만 됐을 때 백구 점 오 도인데 비공유가 하나가 들어가면 공유 전자쌍을 누르는 바람에 쪼그라들어서 각도가 조금 작아지는 백칠 도가 되고, 그런데 비공, 물 같은 경우는 비공유 전자쌍이 두 개나 있으니 공유 전자쌍을 더 누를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더 각도가 작아져서 백사 점 오 도가 되어진다라는 거까지 막 잡아놓고, 그 다음에 얘랑 꼭 비교하는 문제가 나와요. 비교. 비교하는 애가 나오는데 바로 얘가 누구냐면 <clears throat> 요, 요, B가 뭐지? B가? 붕소. 원자번호 몇 번? 다섯 번. 원자번호 오 번이니까 뭐가 돼? 양성자의 개수도 다섯 개이고 전자의 개수도 다섯 개예요. 그런데 이 붕소는 되게 특이하게도 옥텟 규칙에 살짝 쓸게요. 옥텟 규칙에, 옥텟 규칙에 위배됩니다. 어? 옥텟 규칙이면 가장 바깥쪽에 두 개 아니면 여덟 개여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고, 즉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려고, 아, 목소리 좀 맞춰야지. 동영상 보니까 내가 약간 비, 고음이더라고. 자, 학생들 보십시오. 옥텟 규칙을 이루기 위해 위배가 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웃지 뭐.
진지하잖아 지금 너. 옥텟 규칙을 이루기 위해서 두 개나 여덟 개가 되어야 하는데 이 붕소라고 하는 이 원소는 특이하게도, 되게 특이하게도 원 주기율표상에서 보게 되면 십삼 족이면 주 왼쪽에 있어야 돼요. 그럼 왼쪽에 있으니까 뭐 해야 해? 전자를 버려서 비활성 기체와, 지금 내가 하는 말 이해하죠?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지? 자, 학생들 여기 보세요. 그래서 이 붕소는 주기율표상에서 왼쪽에 있어서 전자를 잃어버려, 즉 금속의 성질처럼 잃어버려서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가져야 되는데 이 붕소는 특이하게도 좀 조금 어려운 화투, 화쓰리, 이제 화쓰리라면 대학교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분명히 왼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껍질 수가 이 주, 이 주기, 껍질이 두 개인데다가 중심이 좀 가, 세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얻어요. 그러면은 그림을 다시 한번 붕소를 그린다라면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가 있고요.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세 개를 버려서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면 좋은데 얻는다 했대. 얻어. 그럼 몇 개를 얻어야 해? 다섯 개를 얻어야 여덟 개가 돼서 옥텟 규칙을 이루잖아. 근데 얘는 또 특이하게도 그럴 만한 능력은 아니야. 그러니까 참 그래. 이도 아니고 저 상황상 너는 금속인 포지션을 갖고 있어서 세 개를 버리는 게 맞는데 버리기보다는 얻는 쪽을 택해. 그럼 다섯 개를 얻어서 옥텟을 이루든지. 그것도 아니고 얘는 죽두밥도 아닌 애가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수소가 수소가 여기 붙어서 공유, 이쪽에 수소가 들러붙어서 공유, 이쪽에 수소가 들러붙어서 공유, 이렇게 총 원자가 전자가 두 개나 여덟 개가 아닌 바로 여섯 개를 갖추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 붕소는 안정하다라고 얘기해. 잃지도 않고 완벽하게 다 얻지도 않고 어중뜨게 얻어서 이 상태를, 즉 붕소가 있다면 중심 원자에 붕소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어떻게 돼? 수소가 이렇게 이쪽에 또 이쪽에 이런 식으로 가져, 가지게 되는. 근데 왜 내가 암모니아랑 비교하라고 했냐면 문제상에서, 문제상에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와요. 임의 원소, 임의 원소라고 말하면서 A, 비 쓰리라고 하는 어떤 원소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 그러면 이 얘가 이거에 대한 이 원소인지 이거에 대한 원소인지는 안 알려준다라는 거죠. 임의의 원소로 알려줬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 임의의 원소들이 자료를 통해서, 문제상에 나온 자료를 통해서 극성인지 얘인지 얘인지를 구별해야지만 답을 낼 수 있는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 이런 식의 패턴으로 문제가 나와, 유식한 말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면 문제가 굉장히 부드럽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얘는 이 각도가 되어지면서 여기가 여기 여기 사이각이 백이십 도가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얘 이름은 어찌됐건 여기서는 입체 구조의 형태를 띄었지만 얘는 알겠지만 세 개의 각도가 여기 세 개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평면, 평면 삼각형, 평면 삼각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게 되고 백이십 도를 띠게 되면서 어찌됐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얘는 대칭 구조를 갖죠. 대칭 구조. 그래서 얘는 물에 녹지 않는 무극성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했지만 이쪽은 어떤 백칠 점 백칠 도가 되고 삼각 뿌리면서 비대칭 구조이면서 극성이어서 물에 잘 녹아요. 그럼 얘와 얘는 이렇게 문제상에서 이렇게 딱 던져버리면 어딘가에 물에 녹는다 안 녹는다, 뭐 극성이다 무극성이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면 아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나 보다, 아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나 보다 라고 딱 구별해 놓고 출발하시면 문제 풀 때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요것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 또 하나 이거와 비슷한 패턴이 하나 더 있는데 에이치 투 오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알-, 봤지만 이렇게 원래는 정사면체 구조에서 비공유 전자쌍을 표현하지 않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구분형을 갖습니다. 그런데 또 누가 얘랑 비교하는 문제가 누가 나오냐면 비이에이치 투 라고 하는 얘는 누군지, 얘 베릴륨이죠. 베릴륨 원자번호 사 번인 건 알죠? 그러면 원자번호 사 번이니까 안쪽 껍질 두 개 한번 그려볼게요. 베릴륨이 있으면 원자번호 사 번이, 사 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두 개. 게다가 얘는 이족 원소야. 꼴랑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옥텟 규칙을